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박쌤입니다. 요즘은 또 날씨가 너무 봄날 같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굉장히 위험한 또 독감이 유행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이제 중국도 마찬가지인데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고 하네요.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고. 글쎄요, 이 감기가 겨울 되고 건조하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몸을 좀 촉촉하게 하면 그나마 좀 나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짠맛의 힘을 계속 할 건데 36페이지에 이제 소제목으로 이런 게 있습니다. 짜게 먹어도 괜찮아? 아니, 짜게 먹어야 괜찮아. 어떤 느낌이세요? 37, 그래서 이제 37페이지에 보게 되면 항상 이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건강을 위해 저염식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가운데 소금 대신 파, 마늘 같은 향신료나 과일 등으로 대체해 맛을 내거나 저염 요리법을 전파하는 사람도 있다. 파, 마늘, 후추, 과일청 등은 소금이 아니다. 매운맛과 짠맛은 전혀 다른 맛이다. 단맛으로 짠맛을 대체할 수는 더더욱 없다. 소금은 단지 짠맛을 내기만 하는 조미료가 아니다. 안 좋은 냄새를 눌러주고 기름기를 빼내고 조직을 탱글거리게 하고 연하게도 해준다. 맛과 풍미, 식감을 바꿔놓는다. 간의 핵심은 소금이다. 소금이 필요한 사람에게 소금이 아닌 다른 것들은 대체제가 될 수 없다. 염분을 줄이기 위해 엉뚱한 것들을 애둘러 먹다 보면 결국 우리 몸은 그 소금기를 채우기 위해 끊임없이 다른 음식을 찾게 된다. 배가 부른데도 뭔가 부족하다고 여겨 자연스레 과식이나 폭식으로 이어진다. 이게 굉장히 정말 맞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굉장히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나 TV에서 이렇게 짜게 먹으면 안 된다고 얘기들을 해서 굉장히 사실은 짜게 먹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게 많은데, 글쎄요, 소금을 대체할 수, 만약에 바다가 싱거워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몸이 싱거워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겠죠. 우리는 현실에서 단순한 생존을 넘어 생활을 해야 한다. 생활 세계에서 우리는 일하고 공부하고 사랑하고 창조하고 스트레스도 엄청나게 받는다. 그 모든 활동에 에너지가 필요하고 쓰고 난 뒤에 짜내고 닦아내야 할 노폐물도 그만큼 많다. 몸으로 들어오는 것 못지않게 밖으로 배출해야 할 것이 쌓여간다. 소금은 그런 찌꺼기를 풀어 땀이나 소변을 통해 밖으로 짜내고 빼낸다. 며칠 전에 먹은 염분이 그대로 몸에 쌓여있는 것이 아니다. 채워지면 쓰고 또 밖으로 빼내면서 끊임없이 순환한다. 보통 하루에 10.5g에 달하는 염분이 소변과 대변, 땀으로 빠져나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건 과학적인 데이터거든요.
그런데 계속 뭐 3g, 4g, 5g을 먹는다고 해서 하루에 빠져나가는 게 10.5g인데 우리가 하루에 5g으로 제한한다고 한다면 나머지 5.5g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음식 속에 있는 거요. 뭐 여러 가지들 뭐 얘기들이 있지만 그냥 가장 맛있게 간을 맞춰서 먹는 게 가장 건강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은 보통 하루에 커피 두세 잔 이상을 마시다 보니 카페인의 이뇨 현상으로 몸속에 있던 수분과 함께 염분도 대량 빠져나간다. 카페인은 커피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차나 요즘 많이 마시는 에너지 음료, 심지어 처방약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다. 그러다 보니 손실되는 물과 소금의 양이 상당하다. 이런 패턴이 계속되면 몸속은 만성적인 탈수 상태가 될 수밖에 없다. 만성적인 탈수가 되면 생명이 위험하죠. 소금 섭취는 정책으로 결정할 문제가 아니다. 각자의 자연스러운 요구에 따라 몸이 스스로 조절할 일이다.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고 맛있다고 느끼는 간 역시 다르다. 좀 짜게 먹어도 괜찮아. 아니, 짜게 먹어야 괜찮다. 당긴다면, 내 몸이 필요로 한다면 짜게 드시라는 얘기예요. 피와 땀, 눈물처럼 우리 몸 안팎을 연결하는 구멍에서 나오는 분비물은 모두 짠맛이다. 짠맛은 짜는 힘, 짜내는 기운이다. 살다 보면 몸에 어떤 식으로든 찌꺼기가 쌓이게 마련이다. 묵은 감정, 응어리, 낡은 생각, 대사작용을 하고 남은 노폐물 등을 짜내야 살 수 있다. 눈물과 땀을 흘리지 않고 몸속에 쌓아놓으면 결국 썩을 수밖에 없다. 신장과 방광으로 소변으로 짜내고 땀, 눈물, 콧물, 분비물로 짜내야 살 수 있다. 중금속, 유독가스, 지방, 체내 독소, 오염물질 등 온갖 찌꺼기도 밖으로 짜내야 한다. 이게 뭐가 한다고요? 소금이 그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짜는 힘은 수축시켜 밀어내는 역할을 한다. 위벽의 수축작용, 장기의 연동운동, 생식기의 운동, 근육의 움직임, 세포와 혈장의 물질 교환에 모두 짜는 힘이 필요하다. 새 물이 끊임없이 솟아 낡은 것을 밀어내며 강물이 흐르듯 묵은 기운을 내보내고 새로워지게 하는 힘. 이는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가능하게 한다. 나이 들수록 입맛이 짜진다고 하는데 이는 감각이 둔해져서만은 아니다. 생명활동이 왕성할 때는 짜내는 힘도 좋지만 나이 들수록 물기가 부족해지고 굳으면서 짜내는 힘이 약해진다. 수분은 염분과 함께 움직인다. 염분이 있어야 수분이 조절된다. 짜게 먹는 것은 가난한 시절에 생긴 습관 때문이 아니라 실제 짜는 힘이 더 많이 필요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몸속 기관뿐 아니라 뇌에도 독소가 쌓이며 치매나 뇌혈관 질환이 생길 수도 있다. 찌꺼기가 많아 점성이 높아진 혈액을 밀어내려면 혈압 역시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어 나이가 들면 어느 정도 혈압이 높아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며칠 전에도 어떤 분하고 이야기를 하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자기는 되게 올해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하면은 58 되신 분이에요. 58세 되신 분인데 자기는 혈압이 아직 너무 지극히 정상이래요. 그래서 128에 뭐 81이라 그랬나? 뭐 하여간 그렇다고 아주 정상이라고. 그게 과연 정상일까요? 이 책에 의해서도 나이가 들면 어느 정도 혈압이 높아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그분이 젊었을 때는 뭐 굉장히 저혈압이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예요? 저혈압인 거죠, 사실은. 짠맛이 들어가야 메말라가던 몸에 수분을 품을 수 있다. 소금은 물과 함께 찌꺼기를 짜내고 깨끗하게 정화시킨 혈액을 다시 몸으로 돌려보낸다. 몸에 염분이 부족하면 물도 먹히지 않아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할 수가 없다. 억지로 수분 섭취를 한다고 해도 몸은 체액의 전해질 농도를 깨지 않기 위해 바로 물을 배출해버린다. 소변만 자주 마려운 것이다. 그러니까 하루 2리터의 물을 먹으라고, 건강에 좋다고 1.8이나 2리터를 먹으라고 하면서 염분 섭취를 자꾸 제한을 하게 되면 그 물은 어떻게 된다고요? 다 소변이나 땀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되게 슬픈 얘기잖아요. 몸속에 짠 기운 염, 소금이 부족하면 염이 된다, 염증이 된다는 얘기예요. 위염, 대장염, 비염, 중이염, 전립선염, 치주염 등 부위를 달리하면서 이곳저곳에 염증이 생긴다. 찌꺼기를 짜내고 새로워지지 못하면, 흐르지 못하면 결국 죽는 것과 마찬가지다. 제가 강의할 때도 항상 강조했던 것이 뭐냐면 순환계가 잘 돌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얘가 팡팡 돌아야 우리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염분기가 부족하게 되면 짜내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순환이 안 되고 고이게 되는 거죠. 고인 물은 썩을 수밖에 없어요. 썩는다는 게 결국 뭐예요? 우리는 염증이 생긴다라는 얘기죠. 소금은 자신을 녹여 모든 음식의 맛과 향, 빛깔을 살려준다. 자신은 녹아 없어지지만 다른 것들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준다. 소금은 물을 품을 수 있게 하고 물을 흐르게 한다. 물과 소금은 몸 구석구석을 돌며 영양분을 공급하고 찌꺼기는 회수하여 밖으로 짜내고 몸을 다시 깨끗하게 만든다. 소금이 없으면 신경을 통한 정보 전달이 안 되고 근육의 수축 활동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 소금이 부족하면 생각대로 몸이 움직여주지 않는다. 머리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몸이 굳어 뜻대로 움직일 수가 없다. 뻣뻣해지고 부자연스러워지는 것이다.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는 이 말이 전혀 틀린 얘기가 아니고 맞는 얘기라고 사실 보거든요. 병은 없다가도 생기고 있다가도 없어진다. 어떤 질병이든 몸 안에 그것을 이겨낼 힘이 있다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 투병하려고 해도 체력이 필요하다. 건강의 핵심은 순환이다. 여기도 나오잖아요. 혈액순환만 잘 되어도 몸은 생생하다. 나이 들어 병드는 과정은 몸이 식어가고 물이 말라가는 과정이다.
몸이 식어가지 않습니까? 우리 몸을 데우는 게 뭐예요? 피잖아요. 혈액이거든요. 얘가 잘 돌면 우리 몸은 식지 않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몸이 다 식으면 죽는 거죠. 그래서 시체가 차가운 거 아닙니까? 혈액이 탁해지고 혈류의 흐름이 나빠지면 말단까지 피가 흐르지 못하면서 손끝 발끝의 감각기관이 저리거나 마비가 온다. 중력을 거슬러 심장에서 피를 머리 쪽으로 보내려면 피의 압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깨끗한 피가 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쉼없이 흐른다면 염증이 생겨도 빨리 잡히고 상처가 나도 빨리 복구되고 낡은 세포는 재생된다. 또 여기도 이제 혈압 얘기가 나오거든요. 44페이지에 보게 되면 기린의 혈압은 250에서 400mm까지 간답니다. 각자 살아가는데 필요한 혈압이 다를 수밖에 없다. 인체의 순환계가 제대로 기능하려면 혈액량이 충분해야 한다. 혈액이 조직에 필요한 영양소를 운반하고 대사작용에서 나온 유해한 산물을 모두 없애려면 충분한 압력이 필요하다. 이 압력을 적절하게 유지되도록 몸은 물과 소금의 밸런스를 정확하게 조정하며 균형을 잡고 있다. 시시각각 필요에 따라 최적의 혈압을 자동으로 설정해준다. 혈압이 높아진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다. 그러나 현실은 정상 혈압 수치에서 벗어나면 비정상 병으로 진단이 내려진다. 혈압 수치가 높다는 것만으로 하루아침에 관리 대상자가 되어 평생 먹어야 한다는 혈압약을 먹게 된다. 혈압은 하루에도 지금 재도 1분 후에 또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압이 뭐냐 하면 이 바깥의 환경과 내 몸을 적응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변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120에 80이 정상이고 그거보다 높고 뭐 나이가 뭐 70이든 80이든 140이 넘어가면 고위험군으로 보고 약을 먹자고 자꾸 얘기를 하는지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친구 아버님 같은 경우는 거의 80대 다 되셔도 혈압이 180이셨거든요. 그러니까 70대 중반까지도 80kg 쌀 한 가마니 그냥 번쩍번쩍 드셨어요. 그래도 뭐 혈압으로 고생 안 하셨거든요. 정상 수치보다 높다고 해서 혈압약을 먹고 혈압을 떨어뜨려 놓으면 몸은 반발작용으로 더 세게 혈압을 올릴 수밖에 없다. 이 말 명심하셔야 됩니다. 몸의 입장에서 보면 이유가 있어서 혈압을 올리는 것인데 원인을 해결하지 않고 수치만 떨어뜨린다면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스스로 다시 조절할 수 있는 힘의 차이가 건강의 격차를 만든다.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잡도록 주인인 나는 조건을 만들어주며 기다려줄 필요가 있다. 균형은 절대값을 정해놓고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는 고정불변의 상태가 아니다. 끊임없이 조정, 재조정을 거듭하면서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동적인 상태인 것이다. 이 말 정말 새겨 들으셔야 됩니다. 균형은 절대값을 정해놓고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는 고정불변의 상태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조정, 재조정을 거듭하면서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동적인 상태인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정상이라고 하는 120에 80이 7살 아이도 120에 80이 정상이고 90대이신 어르신도 120에 80이 정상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운동선수, 지금 막 달리기 운동선수, 100m 운동선수의 혈압이 다르고 장거리 운동선수의 혈압이 다 다르고 다 다를 수밖에 없는데 왜 이거를 벗어나면 다 그렇게 일괄적으로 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너무 짜면 물을 마시게 되고 소금이 지나치면 중화시킬 수 있는 다른 것을 찾아 먹는다. 밖으로 빼내야 한다면 소변이나 대변, 땀으로 짜낸다. 사람 몸은 스스로 조절하고 스스로 조직한다. 인간의 몸은 모든 기관이 서로 관계를 맺고 끊임없이 균형을 잡아가는 유기체다. 정신과 육체, 좌와 우, 활동과 휴식, 심장과 신장, 소화 흡수와 배설, 들고 나는 흐름 등에서 끊임없이 균형을 잡아간다. 건강은 균형이에요. 살기 위해 무엇을 얼마나 먹어야 할지는 스스로 결정할 일이다. 아플 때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몸의 지혜를 따르면 된다. 몸의 지혜를 어떻게 따릅니까? 잘 생각해 보십시오. 동물들, 반려견, 반려묘들 아프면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 아이가 아프면 빨리 먹고 힘내라고 계속 먹여야 되는지, 왜 먹이는지 엄마들 전 이해가 안 되거든요, 사실은. 사실 책 한두 권만 읽어봐도 그건 상식 아니겠어요? 왜 감기가 오고 몸이 아프면 입맛이 떨어질까요? 음식 먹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하늘을 나는 새, 개와 고양이를 비롯해 그 어떤 야생동물도 자기가 무엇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묻지 않는다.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몸이 원하는 것을 먹을 뿐이다. 이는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생명체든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타고난 힘이고 능력이다. 정말 그래서 제가 대학원에서 강의할 때 저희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개만도 못한 삶을 살고 있다고, 아플 때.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동물들은 아프면 안 먹습니다. 물만 먹고 한쪽 구석에 가서 그냥 웅크리고만 있어요. 그러면 우리 간이라는 장기는 굉장히 충실한 장기거든요. 그럼 효소를 만들어내서 어떻게 하느냐? 고장난 몸을 수리를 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몸이 아프면 입맛부터 없어지게 만드는 거거든요, 우리 몸은. 근데 우리 엄마들은 어때요? 강제적으로 먹어야지. 약 먹어야 되니까 먹어야 된다. 먹어야 나을 수 있다. 빨리 낫는다. 아니요. 절대 빨리 낫지 않습니다. 자, 답답할 때가 많죠.
그래서 요즘은 이제 소금과 고혈압 바뀌고 있는 패러다임 그래갖고 47페이지에 보게 되면 최근 소금 섭취량과 혈압 상승의 상관관계가 명확하지 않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발표되고 있다. 사람에 따라 소금 섭취량이 혈압에 영향을 끼치는 부류가 있고 그렇지 않은 부류가 있다는 쪽으로 방향이 바뀌고 있다. 소금 섭취량이 증가하면 혈압이 올라가는 염 민감성과 소금 섭취량이 늘어나도 혈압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는 염 저항성의 두 부류가 있는데 그 비율은 거의 반반이다. 명확하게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 그럼 내가 염 민감성인지 염 저항성인지 그거를 구분을 지어서 약을 처방받냐는 거예요. 저염식을 하는 거냐고요. 즉 세상의 절반은 소금을 먹어도 혈압과 아무 관계가 없다는 뜻이다. 소금 섭취가 혈압을 올리는 경우라고 해도 실제 혈압이 상승하는 폭은 그리 크지 않다. 동국대 심장혈관센터 이무영 교수는 소금과 고혈압 관련 논문들을 분석한 결과 나트륨 1g, 소금 기준 2.5g입니다. 1g을 섭취하면 수축기 혈압 0.9mm가 올라간답니다. 소금 3g을 더 먹는다고 해도 혈압은 겨우 1mm가 움직입니다. 하루 동안 혈압 수치가 30에서 40mm를 오르내리는데 그에 비하면 1mm는 거의 무의미한 수치라고 할 수 있다라고 동국대 심장혈관센터 이무영 교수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나트륨이 혈압을 올린다고 소금 섭취를 줄이게 되면 물도 먹히지 않는다. 여기에다 이뇨 성분이 들어가 있는 혈압약 등을 먹게 되면 몸속의 수분은 더 부족해지고 혈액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다. 수분 부족으로 혈액의 점성이 높아지고 이 탁해진 혈액을 걸러내려면 신장에 무리가 가고 시간이 지나 필터가 막히면서 신장은 제대로 기능하기가 더 어려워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항상성을 조절하기 위해서 어떤 메커니즘을 가지고 움직이는지 이렇게 책의 그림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게도 나와 있습니다. 사실 고혈압과 소금 섭취량은 크게 관계가 없으며 특히 혈압이 정상인 사람은 아무리 소금 섭취를 줄여도 혈압의 변화가 없다. 일부 고혈압 환자나 노인은 소금 섭취가 늘수록 혈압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지만 혈압 수치를 내리려고 소금 섭취를 줄이려면 다른 심각한 문제를 불러올 수 있다는 반론도 만만치 않다. 최근에는 고혈압 환자들이 소금 섭취를 줄였을 때 오히려 심장질환, 심장마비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를 비롯해 소금 부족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연구가 늘고 있다라고 책에서 얘기를 합니다.
좀 슬픈 얘기들이 많죠. 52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몸에 이상이 있어 병원에 갈 때마다 싱겁게 드세요. 짜게 먹으면 안 돼요 라는 소리를 자주 듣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소금은 성인병의 원인, 건강의 적이 되어버렸다. 사람마다 식성이 다르고 몸의 요구에 따른 필요량에 따라 필요량이 달라 각자 입맛에 맞춰 먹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인데 요즘은 짜게 먹으면 미개인 취급을 받기도 한다. 유치원에서부터 시작된 저염식 식단은 초등학교에서 중고등학교까지 이어진다. 나트륨 유해성 교육, 싱겁게 먹기 운동은 초중고등학교의 급식 메뉴 알림 공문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며 이젠 바른 식생활의 필수 지침이다. 아침 교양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뉴스와 건강 프로그램, 늦은 밤 다큐 프로그램, 드라마 속 대사까지 병원, 학교, 공공기관, 대중매체에서까지 소금은 건강의 적, 질병의 원흉이 되어버렸다. 소금을 달갑지 않게 생각하며 자라난 세대가 어느덧 성인이 되었다. 또한 아이를 낳아 기르는 부모가 된 지금 임신에서도 저염식을 하고 이유식에도 간을 하지 않은 채 건강을 위해 싱겁게 먹이느라 무던히 애쓰고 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아토피아, 비염, 온갖 염증과 알레르기 질환은 오히려 늘어만 간다라고 돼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소금을 줄여서 지금 뭐 제 아는 지인들이나 뭐 친구들도 그렇지만 싱겁게 먹는 걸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고 뭐 싱겁게 짜게 안 먹으려고 되게 노력들을 하는데 병이 줄었냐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소금을 섭취를 해요. 죽염이라는 거를 좋은 죽염을 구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먹고 있거든요. 아침마다 먹고 점심 때도 먹고 간간 심심하면 한 번씩 먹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지금 혈압이 높느냐, 혈압약을 복용하는 것도 아니고요. 뭐 아무것도 약은 복용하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모두 다 뭐 저같이 소금을 막 집어 먹어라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음식을 해 먹을 때 입맛에 맞게 간을 해서 드시는 것이 건강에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동국대 뭐 그 교수님들도 얘기를 하고 랜싯이나 영국의 이런 랜싯 같은 전문의학 잡지에서도 학술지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계속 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일단 가장 먼저 소금과 친해지는 과정을 조금 친해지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맛있게 소금으로 간을 해서, 물론 이제 좋은 소금을 구하셔서 하는 게 가장 좋고요. 맛있게 소금 간을 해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또 건강한 한 주를 보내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